자, 여러분 어서오세요. 사회초년생 1년차, 2년차들의 정보 맛집 떡상엽TV입니다. 자, 오늘은 문과, 내가 문과다, 죄를 지었다, 그러면 사회초년생으로 대기업에 입사를 했다, 그 죄를 씻었다. 자, 그러면 연봉이 얼마 정도 될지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 개인적인 경험과 이제까지의 그 주변 스몰 데이터, 절대 빅데이터 아님 참고하세요. 자, 스몰 데이터를 바탕으로 공신력 없는 이런 정보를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딱 집어서는 못 해주고 바운더리를 줄 건데 얼추 맞음. 자, 그러니까 요 정보를 참고해서 여러분이 자기개발이나 목표 설정, 커리어 개발에 참 좋은 자료로 쓰시기 바랍니다. 출처는 기재하지 마세요. 자, 먼저 결론부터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영끌 기준으로 금융, 반도체, 정유, 화학, 자동차, 바이오 딱 들어도 돈 많이 줄 것 같은 이 특별 대기업들은 우리 같은 문과가 들어가도 6천에서 7천 정도 거금을 줍니다. 영끌 기준, 절대 쌓인 연봉 아닙니다. 영끌 기준으로 6천에서 7천 정도 주고, 그나마 여기서 우리 금융이 희망이었는데 이런 금융조차 이제 개발자들을 선호하고 있다. 우리 문과가 설 자리는 어디인가? 정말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그 보통 문돌이들은 자, 식품, 유통, 패션, 기타 딱 들었을 때 기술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아. 딱 들었을 때 돈 그렇게 많이 안 들을 것 같아. 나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산업군에 존재하는 대기업군들은 5천에서 6천 정도 주게 되고, 우리 그 뭐 정확한 데이터는 없지만 이제 대부분의 문돌이들은 여기에 속하게 된다. 그래서 저 위에 상위급 업군에 들어가지 못하신 분들은 이 정도 업군에서 이 정도 연봉이 맞는 거니까 네가 받네, 네가 맞네, 내가 작네, 뭐 이런 걸로 싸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 이습이 보습이 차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바운더리를 참고를 해서, 아, 그러면 나는 업군을 바꿔야겠다. 이거는 제가 굉장히 베스트 초이스라 생각합니다. 이게 밑에 산업군 같은 경우는 연봉도 잘 안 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뭔가 향후 커리어를 쭉 길게 특별하게 설계를 하고 싶으면 업군 자체를 바꿔야 연봉 바운더리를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참고하시고, 하지만 나는 여기서 커리어를 쌓는 게 좋다. 그러면 이 안에서 내가 특별하게 어떻게 두드러질지를 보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연봉 기준이고, 근데 이 밑에 업군이 뭐 재밌는 게 많습니다. 유통도 재밌고 먹는 것도 막 맛있고 그렇잖아. 그러니까 연봉 말고도 다른 가치를 생각한다면 결코 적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영업 직무라면 플러스 500에서 플러스 1000 추가가 됩니다. 자, 각종 그 뭐시고 영업수당 나오고, 차 타고 다니게 되면 기름값 나오고, 그 다음에 내가 혹시나 잘했다 그러면 인센티브까지 딱딱 꽂아주기 때문에 그 영업 직무를 하면 우리 아까 말한 그 상위권 업군과 그 이공계 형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만한 연봉을 갖추게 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MBTI가 I로 시작하는 사람들한테는 쥐약인 직무이기 때문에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내가 그래서 말하길 좋아한다, 사람을 상대하길 좋아한다, 근데 문돌이다. 그러면 무조건 영업을 하셔라. 대기업을 가도 이 영업을 해야 내가 뭔가 문돌이로서 살아남을 이 포인트가 생긴다. 적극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그러니까 돈이라도 잘 벌어라 이거야. 막 기술 없으면 뭐 그런 거죠. 슬픕니다. 자, 그러면 연봉을 받았다. 그럼 연봉이 어떻게 설계가 돼 있냐? 보통 5,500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 계약이 4,500 내외 정도가 될 거고, 성과급, 현금성 복지로 500에서 1,000 정도 책정이 되게 됩니다. 이기 때문에 기본급을 굉장히, 그러니까 보장으로 내가 주는 돈을 굉장히 깎으려고 하는 거고, 회사가 어려워졌을 때 얼마든지 줄일 수 있는 그런 돈을 늘리려고 하는 거죠. 대기업들은 계약 연봉은 아까 말한 윗산업군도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2, 300, 뭐 4, 500 차이 한단 말이야. 그러면 어디서 차이가 나냐? 결국 이 성과급, 현금성 복지에서 차이가 많이 나게 됩니다. 복지가 대기업 하는 이유가 단순히 그 돈으로 따질 수 없는 돈도 있지만 이 복지가 정말 직원들한테 잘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 연봉으로 따질 수 있는 없는 어떤 가치가 발생을 합니다. 특히 연말에 빵빵 터지는 성과 같은 경우는 중소기업에서는 약간 겪기 힘든 그런 구조죠. 자, 그러니까 근데 이제 선배들한테 연봉 물어볼 때 좀 애매하잖아. 그래가지고 또 이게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대학교 4학년이다. 그래가지고 내가 입사한 1년차, 2년차 선배한테 물어봐. 선배, 그런 그 훌륭한 기업의 연봉은 어느 정도 됩니까? 우리들의 꿈과 희망을 이러면서 이러면 이 연봉은 대비란 말이야. 대비라 가지고 보통 이제 술 딱 한 잔 사주면서 아, 뭐 이 정도 돼. 근데 딱 정확하게 수치 안 말해줌. 사실 지도 모름. <laughs> 다 안 받아봐서. <laughs> 그렇기 때문에 보통 연봉 조언을 구할 때는 사회초년생 선배 말고 한 2년차, 3년차 이상 다닌 선배한테 물어보는 게 낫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약간 좀 민감 정보입니다. 약간 그거지. 이제 제가 생각한 질문법은 뭐냐면, 아, 선배 혹시 그 성과금이 매년 많이 다릅니까? 이러면 이 안 받는 직군은 아, 자기 알아. 아, 안 바뀌어. 자기가 올해도 많이 안 나올 걸 알아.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는 성과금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 라고 생각하고, 근데 이제 매년 성장하는 산업군, 매년 그 경기 사이클에 따라서 큰 돈이 들어오는 이제 반도체라든지 바이오 뭐 요런 업군 같은 경우는 성과금이 매년 엄청나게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도 얼마 받을지 모릅니다. 올해 맨날 인사팀 기웃기웃거리면서 올해 몇 프로 나온다는 소식 있어요. 막 다들 환장해서 본단 말이야. 그래서 연봉을 직접적으로 물어보기보다는 이런 바운더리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이런 성과급의 변동 유무를 딱 물어보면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정도 받는 대기업 문돌이들은 어떤 삶을 영위하게 되겠는가 설명을 딱 드리면, 자, 믿기지 않겠지만 여러분, 제가 지방에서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울말 잘 쓰지만 지방에서 올랐기 때문에 저는 월세가 나가고, 보통 월세 나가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독립을 한다거나 아니면 저처럼 이제 지방에서 올라와서 서울에 사는 경우 월세 비용이 나가는데, 저것도 살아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작게 잡은 겁니다. 저는 오히려 더 쪼개서 룸쉐어까지 하고 있는데, 혼자 그나마 조금 대학생을 벗어난 그런 집에서 산다. 그러면 월세 요즘에 못해도 관리비 이것저것 합치면 6, 70은 잡아야 사람다운 집에 서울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직장 다니다 보면 이제 저녁도 먹고 들어와야 되고 이것저것 식비로 기본적으로 30만 원 정도 지출을 해야 될 거고, 통신비, 기타 이것저것 편의점에 쓰는 비용 했을 때 40만 원 정도 나가게 될 거고, 출퇴근하면 이제 교통비 10만 원. 대학교같이 공간 없단 말이야. 맨날 나가야 돼, 우리는. 맨날 나가야 되기 때문에 교통비 10만 원. 저는 신분당선 타고 다니는데, 이거 왔다 갔다 7,000원 국밥이 한 그릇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중요해. 이게 좀 제 생각에는 중소기업 대비해서 많이 받게 되지만 결국 우리의 생활 수준은 비슷하게 되는 이유가 여기 있다고 보는데, 자, 여러분이 이름 많은 대기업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연수원이란 걸까? 연수원. 요즘에는 막 줌으로 대체하긴 하는데, 어쨌든 그런 신입사원 양성 과정이란 게 있습니다. 자, 양성 과정이 있는데 여기 딱 들어가면 뭐하냐? 이제 신부 세뇌를 시켜줘. 이제 너는 이제 당당히 우리 사회, 우리 기업의 일원이다. 너는 이제 다르다. 그 쭈글쭈글 이런 막 이런 대학생 때랑 다르다. 채통을 지키고, 비즈니스 캐주얼 딱 입고 다니고, 왜? 너는 그럴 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라고 뽕을 딱 주입해주면, 와, 이 환장 간다고 이거.
한 달 동안 막 사람을 정신을 못 차리게 만들어. 아, 이거 엄마 나 성공했어 이러면서 막, 그래갖고 사실상 근데 서민인 건 똑같아. 그냥 내가 뭐 베이스가 없으면 대기업 들어갔다고 해도 월급쟁이지 뭐. 자, 근데 내가 달라졌다는 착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남자들은 이제 못 해봤던 지포스, 숫자 뒤에 숫자 안 보고 막 본체 다 때려박고, 노트북 막 사고 막 오만 그 이상한 잡다한 전자기기들을 엄청 사기 시작해. 자, 그리고 여자분들은 뭐냐, 올리브영에 끝났어야 되는데 이제 백화점 갑니다. 야, 립스틱 이제 그 입생로랑 이런 거 써야지. 뭐 올리브영 가서 언제까지 이거 발라보면서 살 거야. 어? 그래서 기본적인 생활 수준이 올라가는데 저는 이걸 대학생 탈출 비용이라 정했습니다. 이 뽕을 탁 받으면 이제 나의 달라진 그 사회적 클래스를 이제 뿜뿜하기 위해서 이 품위 유지 비용이라고 하죠. 자, 그런 게 발생하는데 이게 50만 원 정도 내가 볼 때 평균적으로 들어갑니다. 생활 수준이 올라갑니다. 근데 생활 수준이 올라갔다는 게 뭔가 또 좋은 걸 산다는 거지 내 인생이 바뀌진 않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희 첫 영상으로 좀 재밌는 주제를 한 개 정해봤는데, 올 한해 사회초년생들을 위한 연말정산, 월세 집 구하기, 그 다음에 재테크나 그런 살아가는데 필요한 다양한 경제 정보들을 여러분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초년생 그리고 평범한 사람들을 위한 재테크 방법까지 알려드리면서 이렇게 진행을 해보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laughs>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평소에 궁금하시거나, 저 일단은 첫 영상이니까 댓글도 별로 안 달리겠죠. 그래서 댓글 같은 거 달아주시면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 이력은 다음 기회에.